적군이 적 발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지티비입니다. 이번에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사람들이 많이 물어봐요. 1대1 교전에서 어떻게 이기는 확률을 높일까요? 어떻게 하면은 잘 머리를 맞추고 어떻게 하면은 상대를 좀 잘 죽일 수 있을까요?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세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게 먼저 브레이킹인데요. 이거는 완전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일단 브레이킹이 뭐냐면 가만히 멈춰 선 상태에서 총을 쏘는 방법입니다. 이 게임 자체가 이제 움직이면은 총알이 그대로 나가지가 않고 에임이 그대로 나가지가 않고 이렇게 탄이 튀는 현상이 나오기 때문에 무조건 총을 쏠 때는 속도가 0인 멈춰진 상태에서 총을 쏴야 됩니다. 이 게임 특성상 이제 왼쪽으로 간다고 가정했을 때 A키를 누르면서 가다가 이제 D키를 순간적으로 눌러서 속도 0으로 맞추는 겁니다. 그냥 A키만 떼면 되지 않아요? 그렇게 되는데 가다가 순간적으로 D를 누르는 게 훨씬 더 빨리 멈축 속도를 0으로 만들기 때문에 이제 총을 쏠 때 이런 습관을 좀 잘 들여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 머리 한방 싸움이 되게 크기 때문에 이제 머리를 맞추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그거 말고도 이제 필승법 하나가 뭐 있냐면, 이제 상대 머리를 못 맞추겠다 약간 그러는 분들은 상대가 머리를 맞추는 걸 피하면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이 게임은 아까 말했다시피 속도가 0인 상태에서 쏴야 에임에 그대로 총알이 나갑니다. 근데 이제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요. 좌우 무빙하는 거랑 상대가 총을 쏠 때까지 기다렸다가 총을 쏘는 순간에 그 순간에 멈춰서 나는 머리를 헤드를 한 대를 때리는 겁니다. 이게 어떤 영향을 가져다 주냐면, 상대가 이제 움직이면서 제가 그 반대편 상대라고 치고 상대가 움직이다가 이제 제가 총을 쏠 거 아니에요. 총을 쏘면은 상대는 움직이고 있는 상태니까 이런 식으로 쏠 거란 말이죠. 상대가 움직이고 있는 상태니까 맞추려고 이런 식으로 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무조건 웬만하면 진짜 다 탄이 튑니다. 그리고 진짜 약간 프로급이나 뭐 엄청 잘하시는 분들을 제외해서 웬만하면 이렇게 지나가는데 바로 머리 헤드 한 방을 때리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 점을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상대가 움직이고 있을 때 이렇게 쏘는 상대의 탄을 튀게끔 유도를 한 다음에 그 점을 이용해서 상대가 총을 쏠 때 바로 멈춰서 이제 제가 쏘는 겁니다. 그러면 좀 더 우위를 가지고 상대를 죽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상대는 탄이 튄 상태이기 때문에 스프레이로 잡으려고 해도 잘 못 잡아서 쉽게 죽이기가 어려울 겁니다. 물론 팬텀인 경우에는 이제 스프레이가 좀 더 쉽게 잡히지만 나는 이제 멈춰서 헤드 한 방을 정확하게 때린다는 생각으로 상대가 총을 쏠 때 멈춰서 헤드 한 방을 때리는 겁니다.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이제 상대가 총을 쏘기 전까지 나는 멈추면 안 돼요. 이제 무빙을 해주셔야 되고, 상대가 총을 쏘는 동시에 멈춰서 D키를 눌러서 멈춰서 최대한 머리를 맞춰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이제 나는 한 총알 3대를 맞아요. 적게는 2대, 이제 많게는 3대까지 맞고 내가 머리를 한 대를 맞췄을 때는 그렇게 이제 총알 3대 맞은 상태에서 상대를 죽인 상황이 나옵니다. 그거는 이제 상대가 좀 엄청 잘 쏜다고 했을 때 나오는 반응이고, 웬만하면 몸이 한 2대 정도 나올 거예요. 이제 좌우 무빙인데요. 이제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면은 아까 제가 전에 말했다시피 속도가 0일 때 쏴야 총알이 그대로 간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동할 때 순간적으로 멈춰지는 상태가 보일 거예요. 그때 총을 쏘면은 총알이 그대로 에임으로 가거든요. 어떤 상황인지 이해가 되나요? 이 점을 이용해서 하는 무빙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상대가 맞추기가 되게 어려워요. 헤드를 맞추기가 되게 어렵고, 더군다나 나도 상대를 맞추기가 어렵기 때문에 억지로 이렇게 맞추려고 하지 말고 그대로 마우스는 그대로 두고 키보드로 에임을 이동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처음에는 연습을 하시는 게 되게 좋으세요. 그리고 좀 숙달이 되면은 계속 무빙 치면서 마우스를 갖다 대는 연습을 하시면 되세요. 물론 짧게 이렇게 움직여도 되고 크게 움직여도 됩니다.
이제 사람들이 많이 타 게임에서 앉는 버릇이 많이 들여져 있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 게임은 앉으면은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상대한테 이제 노출됐을 때 피하지 못할 확률이 되게 크거든요. 상대가 머리를 엄청 계속 머리만 쏜다, 완전 에임핵처럼 머리만 쏜다 하는 분들한테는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쏘는 방법도 나쁘지가 않아요. 근데 웬만한 분들은 다 그러지가 않을 거예요. 이제 앉는 상황이 언제냐면 순간적으로 애들이 한 5명이 이렇게 몰려온다. 그럴 때 스프레이 뿌릴 때 그냥 이렇게 스프레이 뿌릴 때는 앉으면 반동이 그나마 줄어들거든요. 반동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제 그때 앉거나 아니면은 애들이 헤드만 쏜다 하는 분들이 있을 때 앉아서 페이크 주는 방법. 이제 왜 앉지 말라고 하냐면 이동 속도도 느려질 뿐더러 이제 상대가 못 맞추는 경우가 많잖아요. 헤드를 쏘는 사람도 많이 있겠지만은 이제 반동 제어를 못해서 이렇게 위로 탄이 튀는 거를 헤드로 맞는 경우가 많아요. 티어에서. 그래서 이렇게 앉아서 쏘다 보면 앉는 동시에 이제 에임이 위로 튀는 거에 이제 머리를 맞고 죽는 경우가 되게 다반사입니다. 이제 교전할 때 상대의 오퍼레이터가 여기 있다고 가정을 하고 이제 오퍼레이터에 대한 싸움 방법인데요. 이제 바로 벗어 헤드를 쏴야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헤드를 쏴야 제 오퍼레이터를 죽일 수 있겠죠. 근데 바로 들이대지 말고 숄더 피크을 해야 돼요. 숄더 피크이 뭐냐면 어깨만 보여준다는 거거든요. 상대 입장에서는 이렇게 어깨만 살짝 보여주면은 이제 이렇게 보다가 어깨만 살짝 보여주면은 잠깐 긴장을 하거나 그냥 쏘게 됩니다. 예샷을 하거나 예측샷을 하거나 이제 쏘게 되는데, 그 점을 이용해서 좀 숄더 피크을 연습을 해야 돼요. 숄더 피크이 어떻게 나오냐면 이제 내가 이렇게 상대를 보게 되는 시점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몸이 거의 이렇게 한 3분의 2까지는 다 나왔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피크을 하면은 반드시 제가 맞아서 죽게 되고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이제 상대가 있을 법한 위치에 여기 있을 것 같은데 해가지고 살짝만 보여준다거나, 예를 들어서 여기 있다고 가정을 하고 이러면 아예 안 보이겠죠? 이렇게도 안 보일 거예요. 그럼 한 이 정도? 한 이 정도? 한 이 정도 이동하시면은 상대한테는 어깨만 보여주는 장면으로 보일 거예요. 숄더 피크 할 때는 웬만하면 칼로 해야 상대가 맞추기가 쉽지 않으니까 칼로 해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스나 상대법, 스나가 총을 쏘는 걸 유도한 다음에 잡는 그런 방법입니다. 네, 영상의 팁이 좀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상세하게 답변을 드리고요. 추후에 이제 맵별로 운영 방법이나 이제 좀 상대팀의 좀 불리한 자리, 그다음에 엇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감사합니다.